대한민국의 연예 기획사 중에서 블랙뮤직, 특히 랩, 힙합 음악에 강하다는 평을 받고 있는 YG 엔터테인먼트. 서태지와 아이들 해체 이후 양현석 대표가 설립한 YG 엔터테인먼트. 서울 마포구 합정동 터와 양현석 대표는 어떤지 별상도령에게 들어보았다.
터라는 거는 이런 분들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반 사람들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죠? 이게 우리 이 뭐 이 서민들도 마찬가지고요. 이 터라는 거는 진짜 이 터의 기운이 없으면 또 내가 그 참 빈터에서 진짜 거지터에서 살으면은 내가 거지까지 사는 거고, 좋은 터에 살면은 내가 거지로 살다가도 좋아지는 거고요. 근데 그 어, 양현석 씨라는 분은 제가 볼 때는 진짜 어떻게 보면 자우성하신 분이잖아요. 그죠? 야, 진짜 뭐, 어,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참 성공을 하신 분이신데요. 제가 볼 때는 약간 태만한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일단 돈이 벌, 돈을 벌다 보니까는 잠깐 우쭐댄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또 터의 기운을 아주 없다고 볼 수는 없지만 저는 터하고, 터라고, 터하고만 저는 백 퍼센트 터 때문에 일어났다고 저는 보진 않아요. 네, 일단은 사람은 행동을 조심하고 항상 이제 그, 한 사람 있잖아요. 벼는 익어서 고개를 숙이듯이 사람도 익으면 좀 초심을 잃지 말고 이게 겸손해야 되는데, 이분이 겸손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조금 뭔가 좀 방심하지 않았나 하다 보니까 혀를 찔러, 빈틈을 타고 혀를 찌르지 않았나 하다 보니까 이분이 자꾸 뭔가에 자꾸 휘말리고 송사에 휘말리고 이러다 보니까는 뭔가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이분들은 공인이잖아요. 공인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 행동도 조심해야 되고 모든도 조심해야 되고, 참 인생은 내가 볼 때는 공인보다는 그냥 소식 없이 그냥 누구한테 알리지 않고 그냥 평범하게 사는 게 최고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요. 왜냐면 자유롭게 내가 활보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공인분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하다 보니까 우리는 아무, 그냥 똑같은 행동을 했어도 우리는 아무렇지 않은데 이분들은 눈뜨기 전에 커지잖아요. 이런 게 화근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매스컴에 자꾸 또 이 매스컴에 한번 휘말리기 시작하면은 이게 계속 엇박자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수습을 해서 또 안정을 찾고 옛날에 그, 어, 모든 국민들 또 팬들이 또, 어, 그렇게 인정을 받게 하는 시기는 시간은 굉장히 오래 걸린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그 대한민국의 그 시선들이, 그 팬의 시선들이 굉장히 뭐랄까 높아졌다니까. 굉장히 높거든요. 그리고 요즘은 매스컴이라는 것이 굉장히 만파로 너무나 쉽게 접할 수 있잖아요. 어, 옛날에 뭐 뉴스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 얼썩한 게 아니라 요즘 핸드폰 하나 갖고 모든 이의 뭐 신상 명세서까지 뭐 어디 사는 것까지 무슨 옷을 입는 것까지 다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참 어려운 시기도 있, 있었지만 참 좋은 시기에서 이분은 좀 내가 볼 때는 다시 좋은 그런 흐름으로 가기는 뭐 있겠지만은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보고요. 이분은 저는 있는 터에서 다시 한번 옮겨 앉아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연예인들로부터 가고 싶은 시설로 일 위 YG 엔터테인먼트 합정동 사옥. 그 시설로 보면 세계 최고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현재 YG 엔터테인먼트가 겪고 있는 문제가 터로 인해서였다면.